할렐루야. 삼월 이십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십계명 일 조. 이번 주 말씀은 십계명 일 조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엄명한 말씀입니다. 모세야, 어떠한 일이 있어도 다른 신을 받아들이지 마라. 백성들이 불평 불만, 너를 불신하고 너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일이 있어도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말라. 백성들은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택할 것이다. 애굽에서 나온 것을 후회할 것이다. 차라리 애굽이 낫다. 신광야에서 왜 이렇게 고생하지? 내가 모세를 따라서 괜히 나왔구나. 너무 후회한다. 별의별 소리가 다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 했습니다. 백성에게 맞춰주지 마라. 백성이 원하는 대로 해줘서는 아니 된다. 지금은 누릴 때가 아니라 떴길을 가야 할 때다라고 하셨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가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광야를 배회하고 애굽이라는 나라에 방문하였다가 아내가 욕을 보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참으로 힘든 인생을 살아갔는데 정착할 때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열매를 먹을 때가 아니라 씨를 뿌릴 때요, 잡초를 뽑을 때요, 약을 칠 때요, 가지치기를 할 때였습니다. 봄에 씨를 뿌렸습니다. 비가 오지 않습니다. 씨가 말라 죽어갑니다. 싹이 제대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물을 줘야지요.
그래도 정성을 들여야지요. 사람들은 이미 죽었다. 곡식이 다 죽어서 물을 줄 필요가 없어. 하늘에서 물이 와야지, 내려와야지. 도랑에 냇가에 물을 길어다가 줄 필요가 없다. 웬 사서 고생이냐. 그들의 말을 듣지 말라. 사람들은 보이는 현상, 현재 자기가 배고프면 먹어야 합니다. 목마르면 물을 마셔야 합니다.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숨을 쉴 수 없습니다. 살아야 합니다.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야 하는데 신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을까? 육십만 명이 넘는 백성들의 마음을 다 헤아려 줄 수 있었을까? 섭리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지금 뜻길을 가는구나. 나는 이 길을 만족한다. 행복하다. 즐겁다. 할 수 있었을까요? 일부입니다. 일부가 믿음을 지키면 다수가 되는 것이고 일부가 믿음을 지키지 않으면 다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아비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버려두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을 해야 하는 때였습니다. 모세가 다시 사명을 받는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모세가 받은 사명은 출애굽의 사명, 가나안 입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 있는 땅으로 인도하는 길이었습니다. 모세는 개인의 삶도 중요했고 가정의 삶도 중요했지요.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뜻길을 걸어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모세에게 떨어진 하늘의 칼, 시푸른 칼은 그대로 있었지만 그 칼은 하늘에서 내려왔지만 모세가 손을 내밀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마음의 문을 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칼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칼을 잡는데 몇 년 걸린 줄 아세요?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모세가 스스로 살아보았지요. 자신의 사명을 뒤로 한 채 한번 살아보았습니다. 인생이 그게 그거거든요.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시켜 놓고 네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된다 하였는데 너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네 백성을 출애굽시킬 것이다 하였습니다. 모세가 믿으면 그제서야 그때부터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믿지 못하고 모세가 믿지 못함으로 사십 년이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결국 모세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많은 백성들도 놀랬지만 모세가 제일 놀랬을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받는 말씀이 진짜였습니다. 자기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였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야, 그 어떤 신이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라. 고로 백성들은 아, 여호와 외에는 신이 없구나. 맞아. 여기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깨달아야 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선포되는 여호와의 말씀, 오직 이 말씀을 중심해야 되는구나. 다른 곳에서 들려오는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 있다 해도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는 아니 되는구나. 그 신을 받아들여서는 아니 되는구나. 하늘의 신, 하늘의 신이 모세라는 몸을 통해서, 모세라는 몸 신자, 모세라는 육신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는 저 말씀을 절대시해야 되겠구나. 이것이 바로 십계명 일 조구나. 아, 이 말씀을 벗어나서는 안 되겠구나. 모세가 선포하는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 입성이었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굴복하지 말라. 목마르다 할지라도, 굶주림이 온다 할지라도, 추위가 온다 할지라도, 더위가 온다 할지라도, 아픔이 오고 병이 든다 할지라도 출애굽을 후회하지 말라. 감격 감사하며 가나안을 입성해야 한다. 이것이 그 시대 최고 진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십계명 일 조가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에게 주어지는 십계명 일 조. 저는 십계명 일 조, 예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 외에는 다른 말씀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계명 일 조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합니다. 그래야 땅의 질서가 바로 잡힐 수 있으며 귀한 삶을, 뜻있는 삶을, 즐거운 삶을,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즐기고 기쁘고 그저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육적인 행복이 아니라 영육간의 행복을 누려야 합니다. 뜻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독립을 이루는 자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목말라고 배고팠고 굶주림 속에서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때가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영적인 독립을 하는 사람들 참으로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힘든 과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묵묵히 이겨나가는 사람, 자신이 먼저 하늘 앞에 독립이 되어야 되고 사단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영적 독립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러면 홀연히 참으로 큰 자유와 행복과 은혜가 올 것입니다. 십계명 일 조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모두 다 자신에게 주어지는 말씀, 메시지를 깨닫고 이 시대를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되게 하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